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티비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. 여기는 토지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주택이 있는 대지 부분이 있고요. 주택 뒤에 있는 밭 부분인데요. 일단 총 천백육십사 제곱미터로 삼백오십이 평입니다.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고요. 여기는 토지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주택이 있는 대지 부분이 있고요. 주택 뒤에 있는 밭 부분인데요. 일단 총 천백육십사 제곱미터로 삼백오십이 평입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길은 앞에 이 차선이 있습니다. 버스도 다니는 이 차선 길에 여기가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길을 따라서 주택을 들어오니까요. 여기는 길 옆에 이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. 이 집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마을들이 있습니다. 앞에 마당이 있는 그런 구조고요. 건물 뒷부분도 보면 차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지금 펜스를 둘러놨고 이렇게 망으로 좀 가려놨는데요. 안에 강아지가 좀 큰 개가 두 마리가 있어서 일부러 좀 가리셨다고 하더라고요. 건물을 뒤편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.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옥상도 있고요. 보통 시골집은 뭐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외벽은 벽돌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라 아주 튼튼하고요. 일단 내부에서 보시면 구조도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이쪽에 또 펜스가 있는데요. 이 문을 열고 차를 여기다 넣어 놓으십니다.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보겠고요. 그 다음에 이 길게 다 본매물의 토지고요. 여기는 창고가 하나 있고요. 이 부분까지가 대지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입니다. 지금 농사를 이렇게 지고 계시고요. 이쪽도 전에는 이제 블루베리 농사를 많이 지셨는데 현재는 좀 일부는 다 뽑은 상태고 저쪽으로 블루베리 기르고 계시고 여기는 이제 옥수수를 해 두셨습니다. 물론 매수하셔가지고 여기에 유실수를 더 심으셔도 되고 또 농사를 더 크게 짓고 싶으시면 여기 전이 백오십이 평이거든요. 이렇게 길게 돼 있으니까 쭉 따라서 작물을 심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저쪽에 안에서 또 나오는 문이 있고요. 이쪽 펜스까지 해서 본 매물의 경계입니다. 지금 끝에 나무 두 그루 보이죠? 저기까지가 본 매물의 경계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이 앞쪽에는 논이 있습니다. 논 밑에 부분까지가 본매물의 경계고요. 마찬가지로 집도 이렇게 논이 있고 그 옆에 집 부분에는 석축으로 해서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. 다시 입구 쪽이고요. 여기 보면 대문이 있습니다. 물론 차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인데 뭐 주차는 이쪽에 안 하시고 뒤쪽에 하셨습니다. 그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요 앞쪽으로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. 일단 들어가면 여기가 대지 부분이거든요. 집이 앞에 있고요. 오른쪽에 소나무부터 유실수까지 나무를 좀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. 뭐 자두나무들도 있고요. 이쪽에도 소나무가 있고 이 펜스가 있는데 펜스 앞쪽에 일부는 또 본매물의 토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복숭아 나무도 이쪽 거라고 하는데 어쨌든 경계 부분보다 펜스가 약간 안쪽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이 앞쪽은 자갈을 많이 깔아 두셨습니다. 풀이 안 나게 다 해두셨고요. 그러니까 오른쪽 부분과 왼쪽 부분이 화단인데 매수하셔가지고 이 소나무를 더 이쁘게 중간중간 더 가꿔서 또 나름대로 정리하셔도 되고요. 또 필요 없으시면 다르게 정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건물은 앞쪽에 있고요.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옥상에 있는 건물이고요. 처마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비가 안 맞게 이렇게 처마가 되어 있고요. 강아지가 있는데 오른쪽에 지금 강아지들 기르고 있고 이 원목 테이블도 있고요. 여기서 소각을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또 해두셨습니다. 마당이 이렇게 넓게 돼 있고요. 들어오는 출입구는 동쪽이고 여기 흔들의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뒷부분을 좀 막아두셨는데 강아지들이 다니니까 막아두셨습니다. 건물 옆쪽과 뒷부분 다시 한번 볼 건데요. 여기는 상수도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오수관로가 있어서 하수 처리는 오수관로로 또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의 외벽은 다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일단 옥상 한번 보겠습니다. 옥상 올라가는 폭도 뭐 완만하니 또 옆에 폭하고 앞에 폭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방수가 한번 돼 있는데요. 방수는 중간중간 한 번씩 이제 하시면서 사시면 되는데 일단은 방수는 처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태양광이 있습니다. 태양광이 있어서 전기세도 거의 만 원뿐이 안 나온다 하니까 에어컨이나 이런 걸 많이 떼시더라도 그런 부분에서 세이브가 될 것 같고요. 제가 안에 들어갔을 때 좀 시원한 편이었습니다. 콘크리트 건물이 그래도 경량 철거보다는 더 단열이 잘 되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. 여기 뒤에는 마을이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산으로 전체적으로 둘러져 있고요. 이 계단 밑에도 창고가 있는데요. 공간 활용을 잘 하셨습니다. 이렇게 자질구레한 걸 넣을 수 있게끔 또 창고 용도로 또 만들어 두셨고요. 아까 밖에서 봤던 뒤쪽 문입니다. 여기로 차가 들어올 수 있게 해 두셨고, 차가 지금 한 대 들어가 있죠? 그리고 또 한 대 정도 될 수 있고, 뭐 작은 차 같으면 세 대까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주차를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아까 출입구 쪽으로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건물 옆에 또 이렇게 창고가 있으니까 이 창고 부분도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도 꽃나무부터 이것저것 좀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 건축물이 보이는데요. 이거는 가설 건축물입니다. 다 허가를 내서 가설 건축물 신고를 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대지 부분까지는 시멘트를 또 깔아 두셨고요. 어, 이쪽 부분까지가 대지, 나머지는 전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마늘도 심고 뭐 고추도 보이고 오이하고 이것저것 보이고 단감도 보이고요. 이쪽에서 문을 열고 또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아까 밖에서 봤죠? 옥수수하고 블루베리가 있는 저 토지를 봤습니다. 이렇게 좀 둘러봤고요. 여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상수도가 돼 있고요. 지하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소유주께서 지하수를 뭐 거의 사 년 동안 사용을 안 하셨으니까 지하수는 필요하시면 뭐 좀 손봐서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요. 이쪽 부분에 지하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아까 차고 뒷부분인데요. 펜스는 다 둘러져 있습니다. 이 건물 자체가 전체가 펜스가 있어서 좋고요. 여기에 지하수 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뭐 이것저것 꽃나무부터 나무들이 있는데 이 앞쪽은 논으로 돼 있고요. 건물이 토지가 길게 돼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 남향입니다. 그래서 해가 굉장히 잘 들고 마을에 있지만 또 마을이 잘 보이지 않는 또 앞쪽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외부에서도 잘 안 보이는 구조입니다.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요. 나머지는 내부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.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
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전실 부분이 있고요. 전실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보면 여섯 칸짜리 키높이 신발장이 있고요. 바닥도 타일로 되어 있고 또 왼쪽 부분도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고 넓게 되어 있고요. 앞쪽은 이렇게 삼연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는 출입구도 넓게 들어갈 수 있고요. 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긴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왼쪽으로 이렇게 거실 부분이 있고요. 오른쪽으로 주방 부분이 있습니다. 일단 방부터 살펴보면 여긴 방이 세 개입니다. 맞은편 쪽에 안방이 있는데요. 안방 창이 있고 안방 창문은 남향입니다. 그리고 옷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욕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가족 욕실하고 안방에도 욕실이 있어서 아주 구조는 시골 생활하면서도 거의 아파트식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욕실도 깔끔합니다. 창문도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이 창인데 앞에 논이 있고 좀 나가면 또 이제 큰 이 차선이 있고요. 앞쪽에 산이 있고 그렇게 막힌 것도 없습니다. 마을은 뒤쪽에 있으니까 이 바라보는 이 면에는 조용하게 또 생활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안방도 넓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가족 욕실입니다. 욕조가 있고요. 세면대하고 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도 넓은 편이고 여기는 이십구 평입니다. 넓고 아까 봤듯이 여기는 주택 뒷부분이고요. 창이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주방 부분입니다. 그래서 식탁도 여기 놓으셨고요. 그 다음에 냉장고가 이쪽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기역자, 상부장하고 하부장이 있고 여기에 전자레인지나 밥솥도 놓게 돼 있고요. 가스레인지가 돼 있고요. 또 상부장 밑으로 창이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문이 있는데 예, 들어가 보면 이쪽에 보일러실입니다. 보일러실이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있어서 그만큼 더 겨울에도 효율이 더 낫다고 보시면 되고요. 관리하기도 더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세탁기가 이쪽에 없는데 이쪽에도 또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또 수도관도 있습니다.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.
그 다음에 여기는 방이 세 개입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인데 이쪽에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물론 안방에도 장이 있지만 붙박이장도 있으니까 이쪽을 또 옷방으로 쓸 수도 있고요. 방이 세 개니까 이 시골 생활하면서 두 개만 쓰시고 하나는 옷방을 쓰셔도 되고, 또 자녀분들이 놀러 오면 이쪽에 잠을 잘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그런 점도 좋고요. 이쪽 창은 내 마당이 잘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실 부분입니다. 들어오면서 이쪽에 소파를 놨고요. 여긴 티비를 놨는데, 어, 거실도 넓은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집이면서 앞쪽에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. 보통 거실 창에 바로 바깥이 보이는데 여기는 베란다가 있어서 한쪽에 세탁기랑 뭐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구조도 되고요. 앞쪽에 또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단열이나 또 열기 냉기를 다 막아주니까 그런 점도 좋고요. 앞에가 또 답답하지 않게 돼 있어서 거실에서도 아주 좋은 풍경이 됩니다. 지금까지 외부, 내부 다 살펴봤는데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